아니 USB가 잘 망가진다기보다 아무래도 본체의 파워를 끌어다 쓰는 거다 보니까 얘가 출력이 낮았어요. 마이크가 나는 마이크 소리를 더 키우고 싶은데 그게 안 돼. 그게 UFO 마이크의 최대 단점이었음. 편리함은 있는데 그 마이크의 음량이 너무 작았음. 그걸 좀 극복할 수가 없겠더라. 그리고 이게 USB 마이크가 안 좋은 게 뭐냐면 본체에서 흘러나오는 미세한 전자파가 있어요, 이렇게. 근데 그게 USB에 빨려 들어가가지고 마이크에서 지 이게 고주파가 나요. USB 마이크의 최대 단점은 이제 본체에 USB에 꽂는 거, 그게 최대 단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걸 무조건 5인패에 꽂는 게 이게 그런 잡음이 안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깨끗한 음질을 내고 싶은 사람들은 5인패를 쓸 수밖에 없어. 예, 5인패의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하죠. 굳이 5인패를 써야 된다는 그런 부분. 그래서 이걸로 녹음하면 잡음 대박. 맞아, 좀 USB 마이크로 하면 좀 잡음 대박임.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고맙다. 갈게. 요즘 친절한 유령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죠? 고맙다. 인정해줘서. 어, 야, 잠깐만. 야, 폴터가 나올 수 없지 않냐? 오브랑 서늘함이 있었는데? <laughs> 어? 너희 새끼? 너희 새끼? 빠른데? 빠른데? 어? 와! 이건 폴터 아닌데? 한투인데 이거? 너희 새끼 누구야? 어잉? 주파수 있나? Are you here? Are you young? 어? 어? 띠용. 미믹이네요. 와, 큰일 날 뻔했고. 와, 왕장풍은 페이크였네. 고맙다고 하고 나갈 뻔. 그래가지고 체크하려고 딱 봤더니 폴터가 회색인 거야. 오? <laughs> 어이없고. 그냥 나갈 뻔.